안녕하세요. 저는 맷입니다. 오늘은 SiteGround를 이용해 워드프레스 웹사이트를 만드는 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튜토리얼에서는 SiteGround 호스팅 계정을 설정하는 것부터 시작할 거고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가입하는 방법도 확실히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는 도메인 이름을 설정하고 워드프레스를 설치해 실행하는 방법을 다룰 예정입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기기에서 멋지게 보이도록 디자인된 완전히 무료인 전문가용 웹사이트 템플릿의 방대한 라이브러리에 접근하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이 템플릿들을 Elementor를 사용해서 어떻게 개인화할 수 있는지도 알려드릴게요. Elementor는 정말 사용하기 쉬운 드래그 앤 드롭 방식의 웹사이트 builder입니다. 이 가이드에서 가장 좋은 점은 거의 모든 과정이 완전히 무료라는 것입니다. SiteGround 호스팅 비용만 지불하시면 됩니다. SiteGround의 최저가 혜택을 받으시려면 화면 하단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영상 설명란으로 내려가서 가장 첫 번째로 보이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SiteGround 워드프레스 호스팅 페이지에 접속하면 Start Now를 클릭하세요. 세 가지 호스팅 플랜이 보일 거예요. 가장 저렴한 옵션을 원하신다면 스타트업 플랜을 선택하세요. 이 플랜은 12개월 선결제 시 첫 해에 월 2달러 99센트로 제공되며 이후에는 월 17달러 99센트로 갱신됩니다. 연간 결제 기간을 선택하면 첫 해에 무료 도메인도 제공됩니다. 이제 Get Plan을 클릭해서 결제를 시작하세요. 이 단계에서는 도메인을 추가하게 됩니다. New Domain 옵션이 이미 선택되어 있을 거예요. 원하는 도메인 이름을 입력하세요. 제 경우에는 매티의 GWP 사이트가 사용 가능한지 확인해 보고 싶어요. 확장자를 선택하세요. org, tat, n, us 모두 첫 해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Continue를 클릭해서 해당 도메인을 계정에 예약하세요. SiteGround는 도메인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고 추가 비용 없이 1년간 등록을 포함해줍니다. 다음으로 이메일과 비밀번호로 계정을 만드세요. 그런 다음 이름, 주소, 전화번호 등 고객 정보를 입력하세요. 이후 결제 카드 정보를 입력합니다. Purchase Information 섹션에서 Startup Plan 기간이 12개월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게 가장 좋은 혜택입니다. 이제 추가 서비스 섹션을 살펴보겠습니다. SiteGround는 도메인 등록을 미리 선택해 두는데 첫 해는 무료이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도메인 프라이버시 연 12달러, 사이트 스캐너, 프리미엄 백업, 이메일 마케팅 등 다른 추가 기능들은 기본적으로 선택 해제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원하지 않는 한 이 항목들은 선택하지 않은 상태로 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맨 아래에서 서비스 약관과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읽고 동의했다는 표시를 체크하세요. 선택사항인 마케팅 수신 동의는 체크되어 있지 않습니다. 홍보 이메일을 받지 않기 위해 이 상태로 두겠습니다. 모든 내용이 괜찮으면 지금 결제 버튼을 클릭해 구매를 완료하세요. 전화번호 인증을 요청받을 수 있습니다. 문자 메시지 또는 전화통화 중 하나를 선택해 인증 코드를 받은 후 다음을 클릭하세요. 코드를 받으면 입력한 뒤 다시 다음을 클릭하세요.
확인 페이지가 표시됩니다. 계속해서 클릭하여 클라이언트 영역에 들어가세요. 다음으로 도메인 등록을 인증해야 합니다. 대시보드에 이와 관련된 알림 배너가 표시될 것입니다. 받은 편지함을 열고 제목이 Verification Required in Email을 찾으세요. 이메일 안에서 인증 링크를 클릭하세요. 로드된 페이지에서 연락처 정보를 확인한 후 주황색 정보 인증 버튼을 클릭하세요. 확인 페이지가 표시됩니다. 불필요한 탭을 닫고 SiteGround 클라이언트 영역으로 돌아가세요. 이제 워드프레스를 설치해 봅시다. 클라이언트 영역의 홈 섹션에서 사이트 설정을 클릭하여 설정 마법사를 시작하세요. 도메인이 선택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 계속을 클릭하세요. 새 웹사이트 시작을 선택하고 워드프레스를 선택한 다음 원하는 관리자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설정하세요. 이 정보는 워드프레스 계정용이며 SiteGround 계정용이 아님을 기억하세요. Upsell 팝업이 나타날 수 있지만 그냥 거절하셔도 됩니다. SiteGround의 자동 설치 프로그램이 워드프레스를 설치해 줄 것입니다. 이 과정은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워드프레스 설치가 완료되면 관리자 로그인을 클릭하여 워드프레스 대시보드에 접속하세요. 워드프레스 설정 마법사로 이동되겠지만 우리는 직접 사이트를 설정할 것이므로 오른쪽 상단의 마법사 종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워드프레스 대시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가 바로 웹사이트 관리를 위한 명령센터입니다. 참고로 워드프레스 관리자 패널에 로그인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이미 보셨던 것처럼 SiteGround 계정에 먼저 로그인한 후 워드프레스에 접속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빠른 방법도 있습니다. 브라우저에 도메인을 입력한 뒤 끝에 슬래시와 wpadmin을 추가하면 됩니다. 그러면 방금 생성한 워드프레스 자격 증명을 입력할 수 있는 로그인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다음으로 불필요한 플러그인을 비활성화하여 워드프레스를 정리해 봅시다. 왼쪽에서 플러그인을 클릭하세요. 기본적으로 3개의 플러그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도 모두 비활성화되어 있지만 가입 시 기본 플러그인이 다를 수 있으니 모든 플러그인을 한 번에 비활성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러그인 목록 왼쪽 상단의 체크박스를 클릭한 다음 일괄 작업 dropdown을 클릭하고 비활성화를 선택하세요. 그런 다음 적용을 클릭하세요. 이제 테마를 설치해 봅시다. 워드프레스 테마는 사이트의 전체 구조와 외관을 제어합니다. 왼쪽에서 외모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상단에서 테마 추가를 클릭하세요. 오른쪽 상단에서 A스타를 검색하세요. 첫 번째 옵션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설치를 클릭한 후 활성화를 클릭하세요. 이제 Starter Templates 플러그인을 추가해서 웹사이트 디자인을 빠르게 시작해 봅시다. 이 플러그인을 사용하면 전문가가 만든 사전 제작된 웹사이트 템플릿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 플러그인으로 이동하세요. 그런 다음 상단에서 플러그인 추가를 클릭하세요. Starter Templates를 검색하세요. 보이면 지금 설치를 클릭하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활성화 버튼을 클릭하세요.
설정 마법사로 이동하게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Starter Templates에서 Elementor가 사용 가능한지 확인해 봅시다. 먼저 대시보드로 나가기를 클릭하세요. 왼쪽에서 설정을 클릭하세요. 아래로 스크롤해서 Starter Templates 섹션을 찾으세요. Elementor 비활성화가 체크되어 있지 않은지 확인한 후 변경 사항 저장을 클릭하세요. 이제 다시 플러그인으로 돌아가서 Starter Templates 아래에 시작하기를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오른쪽 상단에서 dropdown 메뉴에서 Elementor를 선택하세요. Page Builder로 Elementor를 선택하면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 갤러리가 나타납니다. 템플릿은 워드프레스 테마와는 다릅니다. 테마는 사이트의 전체적인 디자인 framework로 사이트의 외관과 느낌을 제어하고 템플릿은 그 테마 내에서 특정 페이지의 레이아웃을 의미합니다. 옵션을 스크롤해서 직접 찾아볼 수도 있고 상단의 카테고리 dropdown을 사용해 사이트에 적합한 템플릿을 빠르게 필터링하고 찾을 수도 있습니다. 스크롤하다 보면 일부 사이트에 프리미엄 태그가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태그는 유료 템플릿임을 나타냅니다. 나머지 모든 템플릿은 무료입니다. 이번 튜토리얼에서는 왼쪽 상단에 있는 이 템플릿이 마음에 들어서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몇 가지 초기 맞춤 설정 옵션이 나타납니다. 먼저 파일을 업로드해서 사이트 로고를 추가할 수 있는데 지금 로고가 없어도 괜찮아요. 나중에 추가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글꼴 조합도 선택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를 눌러보면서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고르세요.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다음으로 색상 팔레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눌러보면서 마음에 드는 색상을 찾으세요. 저는 이 노란색 버튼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 초기 설정이 완료되면 계속하기를 클릭하세요. 기능을 선택하라는 안내가 나오면 원하는 옵션에 체크하거나 그냥 2단계 건너뛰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페이지가 나오면 원하시는 대로 내용을 입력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해했습니다. 시작합시다를 클릭한 다음 제 웹사이트 만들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될 때까지 잠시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설정이 끝나면 재미있는 작은 색종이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웹사이트 보기를 클릭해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게요. 스타터 템플릿이 사이트에 모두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에디터에 들어왔으니 스타터 템플릿 탭은 닫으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사이트 편집을 시작해봅시다. Page Builder로는 Elementor를 사용할 거예요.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상단에서 Elementor로 편집을 클릭하세요. 여기서 Elementor 인터페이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Elementor는 드래그 앤 드롭 방식이라 사이트를 아주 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웹페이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워드프레스에는 두 가지 주요 building block이 있는데 바로 컨테이너와 요소입니다. 여기 보이는 넓은 구역들이 컨테이너이고 그 안에 있는 각각의 부분들이 요소로 간주됩니다. 사이트의 구조를 더 잘 이해하려면 구조 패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 옆에 있는 dropdown 화살표를 클릭하고 목록의 다양한 항목을 클릭하면 여러 컨테이너와 요소가 하이라이트되어 무엇을 보고 있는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는 이름 그대로의 역할을 합니다. 컨테이너는 다른 것들, 즉 다른 컨테이너와 요소들을 담고 있습니다. 구조 패널에서 어떤 요소 옆에 있는 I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요소를 숨기거나 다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컨테이너 옆에 I 버튼을 클릭하면 전체 섹션도 마찬가지로 숨기거나 표시할 수 있습니다. 이제 X를 클릭해서 구조 패널을 닫아봅시다. 나중에 언제든지 Mac에서는 Command I, Windows에서는 Ctrl I를 눌러 다시 열 수 있습니다. 페이지에서 다음 컨테이너를 보기 위해 아래로 스크롤하고 마우스를 올리면 분홍색 컨테이너 편집 탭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6개의 점을 클릭해서 컨테이너를 페이지의 다른 위치로 드래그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새 컨테이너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또는 컨테이너를 완전히 삭제하고 싶다면 X를 클릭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텍스트, 버튼, 이미지를 편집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Elementor를 사용하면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거나 변경하는 것이 매우 쉽습니다. 페이지의 텍스트를 편집하려면 업데이트하고 싶은 텍스트를 클릭한 후 워드 프로세서에서처럼 간단히 입력하면 됩니다. 왼쪽 Inspector 패널의 스타일 탭을 클릭해서 텍스트 스타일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버튼을 업데이트하는 방법도 비슷합니다. 변경하고 싶은 버튼을 클릭한 다음 왼쪽 패널에서 텍스트를 변경하세요. 왼쪽 패널의 링크 섹션에서 버튼을 원하는 목적지에 연결할 수 있습니다. 먼저 샵 기호를 삭제하세요. 그런 다음 연결하고 싶은 페이지의 이름을 입력하기 시작하고 나타나면 선택하세요. 링크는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외부 링크의 경우 전체 URL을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텍스트와 마찬가지로 스타일 탭을 클릭해서 버튼 스타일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페이지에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는 것도 정말 쉽습니다. 상단으로 올라가서 플러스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 요소를 추가하세요. 그런 다음 추가하고 싶은 요소 유형을 찾아서 끌어다 놓으세요. 페이지에서 요소를 다른 위치로 옮기려면 해당 요소를 클릭해서 원하는 곳으로 드래그하면 됩니다. 요소를 삭제하려면 해당 요소를 보조 클릭, 오른쪽 클릭한 후 삭제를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이미지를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변경하고 싶은 이미지를 클릭한 다음 왼쪽 패널에서 이미지 위에 마우스를 올리고 이미지 선택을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파일 선택을 클릭해 컴퓨터에서 이미지를 업로드하거나 미디어 라이브러리를 클릭해 사이트에 이미 있는 이미지를 찾으세요. 또한 이미지 검색을 클릭해 스톡 이미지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찾으면 삽입을 클릭하세요. 이제 페이지의 컨테이너와 요소를 편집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지만 새 페이지를 추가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Elementor에서는 이 작업도 매우 간단합니다. 상단으로 올라가서 현재 페이지 이름 옆에 있는 dropdown을 클릭하세요. 우리의 경우에는 홈입니다. 그런 다음 새 페이지 추가를 클릭하세요. 페이지를 떠나기 전에 저장하라는 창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저장하고 나가기를 클릭하세요. 여기에서 빈 페이지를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페이지 이름을 지정해야 하니 위로 올라가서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그리고 왼쪽의 일반 설정 아래에서 제목 필드를 찾아 페이지 이름을 입력하세요.
저는 이 페이지를 팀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다음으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서 컨테이너를 추가하고 컨테이너의 레이아웃을 선택한 후 요소들을 추가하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은 페이지를 처음부터 직접 만들고 싶을 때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처음부터 만들고 싶지 않다면 스타터 템플릿을 사용해서 빠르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타터 템플릿 로고를 클릭하고 갤러리를 스크롤해서 마음에 드는 일반 디자인을 찾은 다음 그것을 열면 개별 페이지에 대한 옵션이 나타납니다. 저는 이 About Us 디자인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클릭해서 열고 템플릿 가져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템플릿이 바로 페이지에 로드됩니다. 그리고 이 헤더를 빠르게 팀이라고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지금 누군가가 이 웹사이트에 접속한다면 이 페이지를 볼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상단에서 페이지 이름 옆을 보면 임시 저장이라고 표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페이지를 공개하려면 오른쪽 상단의 게시를 클릭하세요. 여기서 페이지 이름 옆에 있던 임시 저장 태그가 사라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페이지는 현재 공개된 상태입니다. 이 페이지를 실제 사이트에서 미리 보려면 오른쪽 상단의 눈 아이콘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페이지가 내비게이션 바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 새 페이지를 내비게이션 바에 추가하려면 왼쪽 상단으로 가서 사용자 지정을 클릭하세요. 그런 다음 왼쪽에서 메뉴를 클릭하고 메인 메뉴를 클릭하세요. 여기서 항목 추가를 클릭한 후 목록에서 새 페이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게시를 클릭하면 변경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뉴에서 항목의 순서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새 페이지를 잡아서 원하는 위치로 끌어다 놓기만 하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변경 사항이 마음에 들면 게시를 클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메인 메뉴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 있는 김에 사이트에 헤더와 footer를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헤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왼쪽 메뉴에서 헤더를 클릭한 다음 사이트 로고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로고를 변경하려면 로고 변경 버튼을 클릭하고 미디어 라이브러리에서 새 로고를 추가하거나 새 파일을 업로드하세요. 이렇게 하면 로고가 웹사이트의 왼쪽 상단에 추가되고 여기 슬라이더로 로고의 너비를 조절해 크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트 footer를 업데이트해 보겠습니다. 메인 메뉴로 다시 나가서 footer를 선택하세요. 여기 편집기 아래에서 다양한 요소를 드래그하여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작업이 끝나면 변경 사항을 반드시 게시하세요. 사이트 설정 변경이 끝나면 X를 클릭해 나가세요. 이제 멋진 새 웹사이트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SiteGround로 워드프레스 웹사이트를 설정하는 방법과 Elementor의 직관적인 도구로 사이트를 customize하는 방법을 알게 되셨습니다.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설명란에 있는 저희 특별 파트너 링크를 이용하세요. SiteGround 호스팅을 가장 좋은 조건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